손님, 안녕히 가세요. 아, 드디어 마지막 손님도 갔네. 아, 맞다. 오랜만에 방송이나 할까? 여러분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네요. 오늘은 제가 재밌는 노래를 준비했어요. 자, 다 같이 해볼까요? 카스테라 한 상자를 구워서 먹거나, 구워서 먹거나, 구워서 먹으면 꼼짝마! 누구세요? 좋은 말 할 때 당장 카스테라를 내놔! 저희 장사 끝났는데요? <laughs> 웃기지 마! 네가 방금 카스테라 어쩌고저쩌고 했잖아. 당장 내놔! 에? 아, 그거요? 그거는 카스테라라는 노래인데 한번 따라해보세요. 자, 카스테라 한 상자를 구워서 먹거나 구워서 먹거나 구워서 먹으면 해봐요. 카스테라 한 상자를 구워서 먹거나 구워서 먹거나 구워서 먹으면. 너무 잘하시는데요? 한번 합방 어때요? 에? <laughs> 아, 정말요? 네, 여러분들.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. 진상씨입니다. 여러분들, 안녕하세요. 한번 시작해볼까요? 카스테라 한 상자를 구워서 먹거나, 구워서 먹거나, 구워서 먹으면.